근데 니들 이거알아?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푸딩 오빠 혹시 내 얼굴 봤어?
아니, 꿈에서 비를 봤어, 비.
어? 비를 보면 좋은 거 아니야? 잘생기고 춤도 잘 추고.
아니, 가수 비 말고 이 비.
어? 좀비?
좀비, 좀비.
뭐야, 그럼 좀비는 성이 좀이고 이름이 비라는 거야?
그치. 나는 세상에서 좀비가 제일 무서워.
나도 좀비 무서워. 엄마, 올 때 쿠로미 인형 사오는 거 잊지 마.
뭐야, 엄마가 너한테 쿠로미 인형 사주기로 했어?
어, 쿠로미 완전 귀여워.
나도 쿠로미 좋아하는데.
근데 니들 이거알아? 좀비 쿠로미 괴담.
어? 쿠로미가 좀비라고?
어? 좀비? 나 좀비 안 좋아하는데. 엄마, 그 올 때 쿠로미 인형 사오라는 거 취소해, 취소. 완전 취소. 푸름아, 괴담은 괴담일 뿐이라고. 얘기를 들어보고 판단해야지. 아, 그런가? 엄마, 취소라는 말 취소해, 취소. 사와.
둥글아, 빨리 얘기해줘. 나는 쿠로미가 좀비라는 걸 절대 믿을 수가 없어.
푸른 달이 뜬 어느 날 밤,
무섭게 달도 하필 푸른 달인 거야?
쿠로미는 자신의 집에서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
어? 쿠로미가 좀비한테 물린 거야? 아니, 그 좀비한테 물려야지 좀비가 되잖아.
응, 그런 것 같아. 자신의 피를 먹으려고 쫓아오는 좀비들을 물리치고 마이멜로디 집으로 도망가게 돼.
그럼 안 물린 거야?
아니, 좀비한테 한번 물려서 좀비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아, 다른 좀비들이 또 쿠로미의 피를 빨아먹기 위해서 달려든 거구나.
맞아. 그 좀비들을 피해서 마이멜로디 집으로 달려간 거야. 마이멜로디 집은 완전 귀여운데. 응, 그 귀여운 집으로 도망간 거야.
마이 멜로디는 쿠로미가 도착했다는 소식에 문을 열어줬겠네? 둘이 놀려고.
맞아. 하지만 마이멜로디가 문을 열었을 때 문 앞에 서 있었던 건 그냥 쿠로미가 아니었어.
그냥 쿠로미가 아니면?
그래, 좀비 쿠로미였던 거지.
아, 좀비한테 물리고 그새 좀비로 변신하게 된 거구나.
맞아. 좀비 쿠로미가 마이멜로디를 공격하려고 하자 마이멜로디는 좀비 쿠로미가 못 들어오게 막아서고 있었다는 거야.
마이 멜로디 집에는 비밀문이 없나? 아니면은 도망갈 수 있는 지하실이나.
어, 어디인가 있을 텐데.
푸름아, 네가 마이 멜로디 집 잘 알아?
당연하지. 나한테 이게 있거든.
어? 그거 마이멜로디 집 도안이잖아.
여길 보면 도망갈 곳이
없잖아.
그러네, 없네. 어떡해. 결국 마이멜로디는 쿠로미의 공격을 막아내지 못했어.
그 말은 쿠로미가 마이멜로디 목을 물어뜯고 피를 빨아먹었다는 거잖아.
맞아. 어떡해, 마이멜로디 불쌍해. 푸름아, 괴담이라고 괴담.
괴담이라고는 하지만 너무 불쌍하고 무서운 건 사실이야.
잘 들어봐. 쿠로미는 마이멜로디의 피를 먹고 힘을 얻게 돼.
좀비들은 남의 피를 빨아먹어야 힘을 얻게 되니까.
그치. 그리고 다른 산리오 캐릭터 집을 하나씩 방문하게 돼.
어? 왜?
왜긴 왜겠어. 다른 산리오 캐릭터 피를 빨아먹으려고 하는 거지. 왜냐면 좀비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산리오 캐릭터들 전부 다 좀비가 되겠는데?
그렇지. 좀비 쿠로미는 다른 산리오 캐릭터를 하나하나씩 좀비로 만든다는 거야.
그러다가 산리오가 좀비 왕국이 될 것 같아.
모두 좀비 쿠로미에게 공격을 당할 때쯤.
어, 설마 좀비 쿠로미를 막아설 수 있는 새로운 사람이 등장하는 거야?
오, 푸딩이 너 좀 대단한걸?
히히, 푸딩 푸딩. 내가 좀비를 무서워하긴 하지만 좀비 만화를 자주 보거든.
으유, 그러니까 꿈에 좀비가 나타나지. 그러니까 순정 만화나 이쁜 만화 같은 걸 많이 많이 봐야 꿈에 이쁜 내가 나오지. 오빠!
아, 넌 갑자기 왜 그래?
꿈에 내가 나타난다고 생각하니까 속이 울렁거렸어.
<laughs> 겉봐, 너도 네 모습 보고 토하잖아. 아, 근데 둥글아, 그래서 누가 나타난 거야?
바로 얘네들이야. 헬로키티랑 디어 다니엘이다.
디어 다니엘? 아, 헬로키티 남자친구?
맞아. 쿠로미의 흔적을 발견한 헬로키티와 디어 다니엘은 쿠로미를 멈추게 하기 위해서 쿠로미를 찾아 나서게 돼. 우와, 멋지다. 좀비 쿠로미를 멈추게 하면 산리오 세상을 구하게 되는 거잖아.
근데 좀비랑 맞서 싸우기에는 디어 다니엘이랑 키티가 너무 착해 보이는데? 아, 뭔가 약해 보이는데 싸울 수 있을까?
그래? 그럼 이렇게 입으면 좀 어떠니?
오, 이제 좀 세 보인다. 뭔가 전투력이 상승한 기분이야.
그치? 이 옷을 입은 헬로키티와 디어 다니엘은 쿠로미와 마주치게 돼.
아싸! 좀비 쿠로미를 막아줬으면 좋겠어. 그냥 쿠로미는 귀여운데 좀비 쿠로미는 안 귀여우니까.
어, 맞아, 맞아. 하지만 우리 기대와는 다르게 헬로키티와 디어 다니엘은 쿠로미에게 지고 말아.
어? 졌다고? 아, 2대1인데 왜 진 거야?
좀비는 인간보다 힘도 더 세고 스피드도 더 빨라지고 하나 봐.
아, 안타깝다. 그래서 어떻게 됐어?
디어 다니엘은 좀비 쿠로미에게 물리고 있던 헬로키티를 밀어내고 자기 자신이 쿠로미의 먹잇감이 되고 말아.
어? 키티를 구해주고 자기 자신은 좀비 쿠로미에게 잡아먹힌 거야?
오, 멋지다. 그럼 키티는 안전한 거예요? 아니, 아까 말했잖아. 좀비 쿠로미에게 물리고 있었다고. 아, 그럼.
디어 다니엘은 먹잇감으로 잡혀먹어서 죽은 거겠지. 키티는 목만 물렸으니까 좀비가 된 거고.
푸딩이 말이 맞아. 그럼 어떡해. 이제 산리오 세상은 좀비가 점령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쿠로미는 자신의 왕국을 완성하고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를 멸망시킨 다음에 혼자서 그 왕국에서 평생 지내게 된다는 거야.
근데 역시 악마는 악마네. 쿠로미는 악마 토끼잖아.
그래도 쿠로미가 얼마나 귀여운데. 악마여도 완전 귀여운 악마라고. 이 괴담은 팬들의 상상력으로 만든 괴담이기 때문에 너무 믿지는 말아줘.
아, 알았어. 그래도 내가 좋아하는 쿠로미랑 내가 무서워하는 좀비가 섞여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
저도요, 저도요. 다음번에도 재밌는 산리오 괴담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알았어. 좋아요, 댓글, 구독, 친구한테 공유까지 많이 해주면 내가 다음에 또 얘기해줄게.
이미 친구들한테 많이 공유했어.
근데 니들 이거알아?